한국전쟁으로 피란민들이 정착하면서 살기 시작한 부산 물만골. 겉으로 보기엔 새 지붕이 있어 노후됐다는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예.
석면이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위에 여기다가 그냥 함석 저 석면 위에다가 씌운 거예요.
하지만 뒤로 돌아가서 보니 안에 1급 발암물질인 석면 슬레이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 뜯어내.
무허가 주택도 슬레이트 지붕 개량 지원을 받을 수 있지만 이런 내용을 모릅니다. 이 때문에 개인 비용 6, 700만 원을 들여 석면을 철거하지 않고 지붕만 새로 올린 겁니다.
이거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걸 뜯으면 <laughs> 없는 사람들이 비용이 지금 자꾸 많이 드니까 그걸 우리가 그냥 위에다가 자꾸 씌우고 있는 거예요.
한국의 마추픽추로 불리며 대표적인 관광지가 된 부산 감천문화마을. 이곳의 한 무허가 주택도 석면이 있지만 지붕 개량 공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전 주인이 슬레이트를 철거하지 않았고 비용도 부담돼 석면 철거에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비용 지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 이렇게 철거 안 하셨는지.
원주인이 안 했어.
이렇게 새로 지붕을 덧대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석면 슬레이트 지붕이 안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철거되지 않으면서 이 주민 건강을 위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부산 16개 구군 가운데 11곳은 허가 무허가 관계없이 석면 교체를 지원하지만 5곳은 허가 주택만 지원하는 등 지역별로 제각각입니다. 부산 경남의 노 슬레이트 주택은 각각 3만 6천 동, 9만 1천여 동. 지금까지 부산의 노 슬레이트 주택 교체율은 36%, 경남은 51%입니다.
2022년에 우리 환경부에서 조사한 그 자료 외에 무허가 건물이라든지 우리 부산의 석면 환경에 관련돼 있는 실태 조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부산형 석면 건강 영향 실태 조사를 통해서 관광객들한테 물어봅니다.
환경부는 무허가 주택 개량 지원 여부를 구군에 맡기고 있어 부산시는 제도 개선을 건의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가 알고 보시냐? 아마 모를 거죠. 석면 지구가.
무엇보다도 무허가 건축물에 대해서는 정부나 지자체의 적극적인 어떤 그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봐지고.
잠복기를 고려하면 환경부가 2045년 석면 환자 수가 최고치에 달할 것으로 예상한 만큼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KNN 김민욱입니다.